안녕하십니까. 건강체조 교실 강사 정희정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과 같이 준비 운동을 해보겠습니다. 의자 준비해 주시고 이찬원이 부르는 진또배기라는 노래에 맞춰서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어렵지 않은 동작이니 신나고 재미있게 시작해 볼까요? 의자에 앉아주시고 준비하시고요. 팔 흔들기부터 해보겠습니다. 앞뒤로 흔들고, 자, 목 운동 오른쪽 늘려주시고, 자, 왼쪽도. 자, 이번에는 오른쪽 서클 크게 한 바퀴. 자, 왼쪽도. 자, 옆구리 운동 오른쪽. 자, 왼쪽. 자, 한 번 더 오른쪽. 자, 왼쪽. 자, 깍지 껴서 등 동그랗게 만들어 배꼽 보기. 자, 크게 팔 뒤로 보내주시고요. 가슴 내밀고 하늘 볼게요. 자, 이번에는 어깨 뒤로 4번. 자, 안으로 4번. 진또배기. 자, 팔 크게 펴서 천천히 3번, 둘, 한 번 더. 자, 허리 운동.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진또배기, 진또배기. 한 번만 더. 자, 허리 앞으로 팔 펴서 오른쪽, 왼쪽. 자, 위로도 가볍게 흔들고. 자, 팔 사선으로 뻗어주시고 쭉쭉 올리시고. 자, 왼손도 띠리띠리리리 쭉쭉 올리고, 이번에는 양손 같이 배 띄워라 노를 저어라 쭉쭉 늘리고. 자, 반대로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 자, 마무리 박수 치고.
어이야디야. 자, 얼쑤. 잘하셨습니다. 자, 오늘의 운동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운동은 두뇌 활성화와 치매에 도움이 되는 건강박수 체조입니다. 자, 손바닥에는 345개의 경혈과 14개의 기맥을 자극해 마찰과 진동을 통해 마사지 효과가 있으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몸의 균형을 잡아주고 두뇌 활성화는 물론 전신 건강에 도움이 되어 질병 예방 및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오늘은 의자를 이용한 운동이므로 의자 준비해 주시고요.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그럼 오늘의 운동을 배워보겠습니다. 의자에 앉아주시고, 자, 오늘의 동작은 준비 동작과 1번부터 5번까지 동작으로 준비했습니다. 준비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주먹과 보 교차하기. 자, 오른쪽 왼쪽 동작을 다른 동작을 하여 자, 두뇌 활동에 도움이 되고 치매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자, 오른손 주먹 가볍게 가슴 쪽으로 몸쪽 당겨주시고요. 왼손은 팔을 앞으로 쭉 뻗어 보, 손가락 다 펴주시고요. 주먹과 보를 교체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왼손 당겨서 주먹 쥐고 내 몸쪽 당겨주시고 오른손은 펴주셔야겠죠? 자, 이 동작을 반복적으로 합니다. 다시 오른손 주먹, 왼손 보, 팔을 쭉 뻗어서 다시 왼손 주먹, 오른손 앞으로 쭉 뻗어서 보. 자, 구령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앞뒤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떠세요? 자, 오른손, 왼손을 교차하시면서 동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른손 주먹, 왼손은 앞으로 쭉 팔을 뻗어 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하셨고요. 자, 이어서 가볍게 주먹 쥔 상태에서 팔꿈치를 가볍게 겨드랑이 쳐볼게요. 자, 날개. 자, 오른쪽, 왼쪽. 자, 음악과 함께 신나게 팔을 흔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동작이었습니다. 자, 1번부터 5번까지 동작 설명드릴 건데요. 동작하기 전에 모든 동작 전 동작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쳐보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무릎 두 번, 박수. 다시 한번. 자, 모든 동작 1번 동작 전에도 지금 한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자, 2번 동작 전에도 지금과 같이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동작 설명드릴게요. 1번 동작은 주먹 쌓기. 자, 오른손 주먹 2회씩 2번. 다시 오른손 위에 왼손을 2번. 다시 한번 그 위에 오른손 2번 주먹 쌓기. 다시 왼손 올라가요. 주먹 쌓기. 자, 잘 안 보이시면 오른쪽 볼까요? 오른손 2번, 2번 쌓으면서 올라가시면 되겠죠. 앞에 보시고, 자, 오른손부터 2회씩 왼손, 오른손, 왼손. 네, 이렇게 주먹 쌓기 동작 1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2번 동작은 손을 위아래 흔들며 교차하기. 자, 오른손부터 자, 손등을 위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자, 오른손 자, 위에서 좌우로 흔들 거예요. 그 위에 왼손을 좌우로 흔들고 다시 오른손, 다시 왼손, 다시요. 자, 손등을 위로 향한 상태에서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교체하시면서 좌우 흔들기. 자, 하나, 둘, 셋, 넷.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왼손. 자, 2번 동작이었습니다. 자, 1번, 2번 동작을 모든 동작 전과 이어서 연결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동작, 무릎 2번, 손뼉 2번, 무릎 2번, 손뼉 2번, 주먹 쌓기 셋, 넷, 다섯, 여섯. 2번 동작, 무릎 2번, 손뼉 2번, 무릎 2번. 자, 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렵지 않으시죠? 자, 2회씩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3번 동작, 팔 좌우로 흔들기. 자, 그대로 오른손 옆으로 펴준 상태고요. 이때 어깨 가볍게 내려놓으시고요. 왼손은 귀 접은 상태에서 귀 옆. 자, 오른손 폈어요. 반대로 왼손 펴고 오른손 귀 옆. 자, 한 번 더. 오른손 펴고 왼손 귀 옆. 4회 왼손 펴고 오른손 귀 옆. 자, 모든 동작 전 동작 3번 동작에 연결해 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셋, 넷. 팔 좌우로 흔들기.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잘 되시죠? 자, 4번 동작 바로 설명드릴게요. 4번 동작은 양손 가볍게 손끝을 위로 향하게 한 상태에서 그대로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곡선을 그리며 위로 올라가 볼게요. 오른쪽, 왼쪽, 꼬불꼬불 고개를 올라간 느낌으로 다시 아래에서 자, 간격을 유지한 상태에서 손끝은 위로 향하게 합니다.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가볍게 손끝 따라 위로 올라가기 동작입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4번 동작, 모든 동작 전 동작과 <laughs> 연결하겠습니다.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른쪽, 왼쪽, 오른쪽. 한 번 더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자, 곡선 그리면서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잘하셨고요. 자, 마지막 동작 5번 동작입니다. 5번 동작은 양손 어깨 짚고 그대로 오른쪽 사선으로 양손 동시에 뻗어주기. 자, 크게 위로 쭉. 다시 어깨 짚고 한 번 더 오른쪽 쭉. 사선으로 어깨의 힘은 가볍게 내려놓은 상태에서 팔과 손을 이용하여 위로 뻗어주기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쪽 두 번. 이번에 어디로 갈까요? 왼쪽 두 번 갑니다. 시작. 왼쪽 두 번 뻗어주시고, 자, 한 번 더. 오른쪽 두 번 쭉쭉 팔 펴고 왼쪽 두 번 쭉쭉 뻗어주기. 자, 모든 동작 전 동작 갑니다. 연결해서 5번 동작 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팔 사선 뻗어주기. 쭉쭉 위로 반대로 셋, 넷. 한 번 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쭉쭉 사선 위로 올리기였습니다. 자, 동작 어렵지 않죠? 자, 마무리는 가볍게 박수 치고 마무리 동작으로 박수 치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동작 어렵지 않죠? 자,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동작을 노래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노래는 미스터 트롯이 부르는 강원도 아리랑입니다. 신나는 노래죠? 자, 노래와 함께 신나게 운동해 볼까요? 의자에 앉아주시고, 자, 바로 이어서, 자, 앞뒤로 리오 노래 같이 부르고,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자, 가볍게 흔들고 좌우로. 자, 1번 동작 가요. 하나, 둘, 셋, 넷. 자, 주먹 쌓기 한 번씩 올려서 올려서 올려서. 자, 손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두 번씩. 아리아리 쓰리쓰리 이야라리요 아리아리. 자, 4번 동작은 넘어간다. 왜 아니 열고. 한 번 더.
왜 여는가. 자, 아리아리 3번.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4번 동작 넘어간다. 자, 처음부터 준비 동작. 자, 3번 동작 바로 가야 돼요. 아리아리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자, 오른쪽 왼쪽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자, 사선으로 집을 짓고 무릎 두 번. 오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고개로 넘어간다. 자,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리아리 이 고개 넘어간다. 마무리. 자, 잘하셨습니다. 바로 이어서 팔 앞 뒤로 교체하시면서 넘어간다. 자, 가볍게 팔 좌우로 흔들어 주시고, 자, 무릎 두 번, 박수 두 번. 하나, 둘, 셋, 넷. 주먹 쌓고 두 번씩. 한 번 더. 자, 셋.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넘어간다. 자, 오른쪽 사선 올리고 셋, 넷. 왜 여는가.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좌우로 넘어간다. 자, 처음부터 빰, 빰, 빰.
빰. 자, 3번부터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자, 위로 쭉쭉 올려주시고, 자, 한 번 더 쭉쭉 올려주세요. 아리아리 이스리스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이 고개로 넘어간다. 자, 한 번 더. 쓰리쓰리 이아라리요 아리아리 넘어간다. 자, 마무리. 자, 잘하셨습니다.